드실만 하시죠, 어머니?
네.
아, 어머니가 맛있게 드셔서 너무 다행입니다. 아유, 잘 드신다. 어머니 캠프 하루 만에 아프시던 발바닥이 좀 덜 아프세요?
좀 덜 아프지요.
아, 너무 다행이다.
예전에 강도가 이랬는데 요만큼 좋아져서 왔는데 또 요만큼 좋아지니까 좀 미세하게, 예, 발바닥이 저 아침에 이렇게 발바닥이 좀 심하거든요.
네. 네. 아, 진짜?
그리고 손이 주먹이.
와, 반생 하루 만에,
예, 어제 사실 점심 때도 과일 먹고 왔어요, 집에서.
어우, 너무 잘, 아, 그럼 거의 완성하셨네요, 어제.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손이 아침에 이렇게 안 돼요, 이렇게.
네. 안 지워져요?
아침에 이렇게 뻑뻑하거든요. 이렇게 퉁퉁 부어서.
예, 예, 예.
근데 이제, 예.
좀 지워져요. 아, 다행이다.
그 엄청 가뿐해요, 이게.
와. 아, 진짜요?
예.
그 어머니 얼굴이 어저께보다 붓기가 확 빠졌어.
아, 저는 <laughs>
좀 깜짝 놀랐어요. 잘 오셨어요. 아, 어머니 하루 만에 또 발바닥 아프시고 무릎이랑 발바닥이 걱정이었는데, 어우, 하루 만에 그래도 덜 아파지셨다니까.
예, 신기하네요. 예. 개운하네요. 정말 잘 쉬었어요. 그 먹는 것도 그렇고.
아, 너무 다행이다. 아, 진짜요?
예, 저는 이렇게 야채 과일 먹는 게 스트레스가 아니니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저한테.
다행이다. 또 어저께 우리 또 밤 벚꽃, 벚꽃 또 구경도 왔잖아.
예. 예. 좋은 거 보고, 또 운동도 하고, 또 우리 딸하고 또 좋은 시간 보내고 하니까.
음. 아, 또 이따가 그 산에 가서 운동 배울 거예요.
예.
예, 산에 가가지고.
<laughs>
예, 그래도 캠프를 며칠 오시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배우기만 하셔서 가시면은 좋아지는 걸 못 느끼니까는 와닿진 않아요.
예. 예.
머리로는 아는데.
예. 맞아요.
근데 그래도 지금 며칠 오셨으니까는 여기 와서 하라는 대로만 그게 힘들지 않고 그냥 쉬면서 맛있는 과일 견과류 그냥 왕창 먹을 뿐인데 이게 아프던 게 덜 아파지면은 그 믿음이 확 생겨서 귀가하시면은 훨씬 더 이제 가서도 잘 하시는 거죠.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며칠 오시는 걸 추천드리는 거예요, 캠프를.
저도 해보니까, 아, 당일치기는 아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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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와서 좀, 저는 한 2박 3일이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그 어떻게 잠도 잘 주무셨어요?
예, 잠도 잘 자고, 예, 살짝 이제 저녁에 살짝 어지러움이 살짝 왔는데, 예, 자고 나니까 또 개운하고, 엄청 이렇게 몸이 가벼워요.
아, 다행입니다. 너무 다행이다. 예. 네. 그렇죠. 명현현상 때문에 좋아지는 과정에서. 예.
진짜 이게 몇 년 만에 느껴보는 것 같아요.
와. 아, 진짜요?
몇 달, 한 1년 넘게. 예.
너무 다행이네요.
어머니 오시고는 이제 케어하면서 몸이 점점 점점 무거워지잖아요.
너무 다행. 네. 네.
굉장히 막 상쾌하고 가벼워요. 몸이 이렇게 막 가벼운, 그러니까 살이 안 빠졌는데 한 2, 3kg 빠졌을 때 그 상쾌한 기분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딱 그런 느낌이에요.
어제보다 진짜 2, 3kg 빠지신 것 같아요.
예.
보기에. 정말 붓기가 쪽 빠지셨어요.
예.
예, 그러니까 나트륨에,
감사합니다.
내려갔잖아. 1kg.
예, 독소, 1kg 빠졌어요?
예.
하루 만에?
예.
오, 대박이다. 그러니까 확 빠지신 게, 그러니까 내가 효과 좋을 거라고 얘기했잖아요, 어머니.
예.